손흥민이 웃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위기에 처해 있지만 캡틴 손흥민은 훈련 중에 뭐 그래도 밝은 모습으로 대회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장면이지 않을까요? 토트넘이 리그에서 처참한 상황으로 십오 위를 겪고 있다 보니까 어, 십오 위를 했다는 건 얼마나 많이 패배를 했다는 겁니까? 이십이 라운드까지 십이 패, 어, 이긴 건 고작 일곱 경기잖아요. 한 경기를 패배해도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데 무려 열다섯 경기를 이기지 못했으니까요. 그럼에도 손흥민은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손흥민은 유로파리그 시작할 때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이 대회의 우승이 목표라고 했습니다. 어, 간절함도 느낄 수 있었죠. 정말 리그 십오 위를 하더라도 토트넘이 유로파리그만 우승하면 모든 게 용서가 되는 겁니다. <laughs> 유로파리그 여덟 경기, 플레이오프 두 경기, 토너먼트 여섯 경기, 결승전 한 경기까지 총 열일곱 경기에서 원하는 결과 내면 리그 잔류만 해도 성공하게 되는 겁니다. 더 좋은 상황으로 보면 플레이오프 두 경기 빠진, 어, 팔 위 안에 들어서 열다섯 경기만 치르게 되면 뭐 더 좋은 거고요. 토트넘은 유로파 리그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두 경기 남았는데 이 두 경기를 다 이기면 팔 위 안에 드는 게 확정이 되기 때문에 칠 라운드부터 사활을 걸어야 합니다. 냉정하게 토트넘은 지금, 어, 모든 경기를 사활을 걸었어요. 네. 최선을 다했는데 성적이 추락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 라운드에서도 주말에 있을 뭐 리그 경기 대비하지 않고 최선을 다한다 해도 승리할 수 있다는 장담이 안 됩니다. 보세요. 칠 라운드 유로파리그 이 위였던, 어, 라리가 아틀레틱이 베식타시에 대패를 당해버렸습니다. 바로 이렇게 이변이 발생하잖아요. 아틀레틱도 우승 후보라고 할 수 있었거든요. 리그에서도 사 위권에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도 이겨버렸고 유로파리그에서도 페네르바체도 쉽게 이겼습니다. 그런데 튀르키예 리그 육 위 팀에게 사 실점 대패? 그렇다면 토트넘도 모르죠. 호펜하임, 어, 이길 수도 있습니다. 네. 어? 말 좀 이상하죠? 지금 토트넘이 호펜하임 이기는 거 뭐 당연하다고 보는 팬들 없습니다. 지금도 주전급 선수 열두 명이 부상자 명단에 올라있는데 전력이 지금 오십 퍼센트 상태인데 호펜하임 원정에서 어떻게 이깁니까? 약팀 토트넘이 호펜하임을 꺾길 응원할 뿐입니다. 호펜하임이 경기하는 시간에는 기온이 사 도 정도고 비가 내릴 거라고 하네요. 많은 변수가 도사리고 있는 상황에서 토트넘 선수들은 비행기를 타고 독일 진스하임으로 떠났습니다. 손흥민의 말끔한 모습도 볼 수 있었고 메디슨은, 어, 두 시간 거리인데도 또 트레이드마크처럼 베개를 가지고 타고 벤 데이비스, 베리발, 포로, 벤탄쿠르까지 보였습니다. 자, 벤탄쿠르 출전 준비 완료입니다. 다행이죠. 진짜 정말 다행이죠. 미드필더의 기동력이 완전 떨어진 상황에서 그나마 벤탄쿠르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쿨루셉스키가 오른쪽 윙어로 출전한다고 해도 메디슨, 베리발, 벤탄쿠르면 뭐 나쁘지 않고 어, 정말 바라는 건 쿨루셉스키, 베리발, 벤탄쿠르가 더 좋을 듯한데 어, 오른쪽 윙어는 뭐 어떻게 하냐고요? 몇 번 말합니까? 손흥민 우측 보내자니까요. 네. 메디슨은 그냥 조커로 있는 게 낫습니다. 엔지볼다운 플레이를 다 말아먹습니다. 그냥 풋살을 하는 게 나을 수 있어요. 네. 진지하게 고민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에버턴전에서 골을 넣은 히샬리송, 네, 그대로 있습니다. 그럼 수비에 집중할 포로, 드라구신, 벤데비스, 아치그레이가 나선다면 어, 벤탄쿠르 들어와도 어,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전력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거기다 쿨루셉스키와 벤탄쿠르가 동시에 출전했을 때 경기 결과가 굉장히 좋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벤탄쿠르는 어, 뇌진탕으로 쓰러져서 두 주간 어, 쉰 거기 때문에 이제 부상이란 부상은 뭐 다 겪어봤습니다. 십자인대 파열, 근육 부상, 뇌진탕까지. 그럼에도 트라우마가 없다면 어, 벤탄쿠르 앞으로 꽃길만 걷길. 네, 지금 체력은 만땅인 상태입니다. 리그를 고려하지 않는다면 유로파 리그는 그래도 뭐 하루 더 쉬고 경기하는 거기 때문에 좀 낫습니다. 포로가 컨디션 회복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포스터와 오스틴이 보이고 어, 킨스키는 안 보이던데 포, 포스터도 괜찮겠죠? 네. 로메로가 훈련에 복귀하면서 반가웠는데 이제 복귀를 준비하는 거지 호펜하임전에 출전하기 위한 준비는 아니었습니다. 토트넘 훈련 영상도 공개가 되었는데 양민혁은 여전히 같이 훈련에 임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손흥민은 처음에 언급한 것처럼 훈련에서만큼은 밝아 보였습니다. 내일 새벽 두 시 사십 분 경기인데 분데스리가 십오 위 팀, 유로파리그 하위권 팀을 상대로 진짜 네, 파이팅이다. 네. 이 경기를 위한 기자회견 때는 선수 대표로 아치그레이를 내보냈습니다. 어, 전에 드라구신이 나왔던 적도 있긴 한데 이런 어수선하고 분위기가 안 좋을 때 그래도 팀의 리더들이 좀 나설 줄 알았는데 열여덟 살 아치그레이를 내보내는 건 좀 네, 황당했습니다. 아치그레이는 지금 엔지 감독의 훈련이 매우 혹독한 걸로 알고 있는데 겪어보니까 어떠냐고 물었더니 즐기고 있다고 했고 힘들지만 그만큼 가치 있는 훈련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상황에서 기회를 받는 것 자체가 감사할 뿐이라면서 최선만 다할 뿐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한 얘기로 선수들의 부상이 팀에 좋지 않지만 그 덕분에 기회가 생긴 선수도 있다. 그 기회가 왔을 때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 도움을 받고 있냐는 질문에 드라구신, 벤데비스, 반더벤에게 도움을 받고 있고 그 중에 드라구신에게 많은 조언을 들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냥 서로 콤비로 나서야 하니까 그런 거지 어, 드라구신이 지금 조언할 입장은 아닐 겁니다. 네. 그리고 엔지 감독은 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솔랑케, 존슨, 비수마에 이어서 한 명이 더 부상이 생겼다고 알렸습니다. 사르가 백 퍼센트 호펜하임전에 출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르가 뭐 어차피 지쳐있고 선수의 변화에 따른 어, 미드필더 역할을 제대로 수행이 안 돼서 없으면 뭐 큰일 난다까지는 아닌데, 이러면 이제 후반에 교체할 미드필더가 아예 없습니다. 클루셉스키, 메디슨, 벤탄쿠르, 베리발 안에서 호펜하임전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양민혁의 출전 타이밍이었는데 양민혁은 출전 불가 상태입니다. 미드필더 쪽에 유망주를 쓰는 건 진짜 더 큰 모험이 됩니다. 공격이야 뭐 득점 찬스를 놓치고 끝이지만 미드필더가 헤매버리면 여지없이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수비 미드필더는 뭐 안정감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공격진도 히샬리송, 손흥민, 무어, 클루셉스키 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멀티 포지션으로 경기 중에 바뀔 수는 있겠지만 아 진짜 호펜하임전만큼은 부상이 안 나길 바랄 뿐입니다. 호펜하임전을 집중해서 경기를 본 적은 없는데 그렇게 거칠게 경기를 하는 스타일은 아니라고 합니다. 뮌헨과의 경기를 보니까 사네의 강력한 슈팅으로 골이 빨리 나오면서 호펜하임의 수비 조직력이 매우 허술했습니다. 그래서 원터치 패스에 애를 먹었죠. 그런데 십일월에 경기했던 라이프치히와는 무려 일곱 골이 터지면서 호펜하임이 홈에서 서로 공방 끝에 사 대 삼으로 역전을 해버렸습니다. 그 경기 하이라이트를 볼 때는 어, 진짜 패배할 것 같더라고요. 프리킥 골, 개인 능력으로 골, 헤딩골, 뭐 나올 거 다 나오더라고요. 라이프치히를 이겼다니까요. 네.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 굳이 뭐 두 시 넘어서 시청하지 마시고 그냥 고래 컨텐츠에서 확인하십시오. 유로파리그 칠 라운드에서 어, 토트넘 외에 관심 가질 경기는 맨유 대 레인저스 경기입니다. 하필 이 두 팀이 승점이 일 점 차라서 무조건 한 팀은 팔 위 아래로 떨어지게 됩니다. 어, 토트넘이 승리하게 된다는 전제로 말이죠. 토트넘은 이미 레인저스와 붙어봤죠. 맨유 감독 어, 아모림이 본인의 팀을 최악의 팀이라고 한 만큼 지금 맨유 조직력은 형편없습니다. 좋아지려면 어, 프리시즌 때 오랫동안 손발을 맞춰야만 가능할 분위기입니다. 지금 토트넘의 위안은 맨유의 추락이어야 합니다. 어, 맨유의 경기는 다섯 시에 있기 때문에 토트넘 경기 끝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존심이 있지. 네, 프리미어리그, 맨유, 토트넘 십육 강 직행은 좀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아, 벌써부터 떨리네요. 네. 약팀 이겼다고 놀리지 않을 테니까 진짜 꼭 승리해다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